주연, 주연 씨.
걸어볼까요, 이한 씨? 이한이 걸어보러 나왔어요. 근데 이거 누르는 게 더 재밌어요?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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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의자.
연행돼서 끌려가시는 거예요?
아, 신발 신어서 애기가 잘 못하네. 지? 이게 뭔데 이렇게 재밌어? 야, 비켜! 안 돼! 말 추워! 엄마 숨어야겠다. 에헤헤. 에헤. 에? 엄마 숨을게. 이한이가 어디 갔지? 아이, 말이에요. 말 조심하세요. 이불 하나로 행복해요? 이것은 건조기에서 꺼내서 열기시키는 중이에요. 아침밥 먹고 이한이는 물을 저렇게 마시고 있어요. 물을 왜 이렇게 마시고 있을까요? 물 다 마셨어요? 응? 물 맛있어요? 오! 색칠하는 거래. 그림 그리는 거래, 이한아. 쓱싹쓱싹 그림 그려보세요. 바닥에 하면 안 돼요. 엄마가 보여줄까? 엄마가 보여줄게. 빙글빙글. 이한이도 해볼까? 오! 빙글빙글. 드르륵 드르륵 해볼까? 드르륵. 어잉? 이거 엄마 한번 해보자. 그만할 거야, 이제? 드르륵. 엄마 해야지. 드르륵. 왜 거기서 그러고 있어? 일로 오세요. 왜 그러는 거? 안 하죠? 졸려? 일로 와. 엄마한테 와. <laughs> 안아줘요? 넌 뭐야?
따뜻한 물은 셀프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필요하면 사용하시고 티백 너무 쓰니까 미리 빼주셔도 되세요.
아. 네. 얼마 만에 개인 카페 커피인가.
진짜?
아침부터 돌아가는 세탁기. 이안이의 똥파티. 예! 어린이집 하원하고 간식 시간. 어이, 물을 컵으로 먹었다가 빨대로 먹었다가 해요? <laughs> 언니 물을 도대체 물컵을 두 개나 다 먹어야 돼요? 맛이 달라요? 오늘의 간식은 뭐였어요? 옥수수전이랑 옥수수 밥전이랑 블루베리 토마토 양배추 스무디 먹었죠? 손톱 발톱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다 먹은 거예요, 도이안 씨? 다른 장난감으로 유인해도 오지 않는 조땡글. 스스로 문을 닫았다 열었다. 문을 꽉 닫고 이제 열 수도 있다. 멀리 던졌다. 멀리 던졌어. 엄마 갖다 줄까요? 문은 이제 그만 갖고 놀았으면 좋겠다. 조이안아. 손 끼일까봐 걱정이 돼서 다른 곳을 못 가잖아요, 엄마가. 이안이의 간식. 감자, 계란, 사과, 오이. 개꿀맛이죠? 같이 먹어야지. 아, 오, 개꿀맛을 알아버렸다. 치즈도 넣었습니다. 스무디.
이걸 봐야지. 이거 봐야지. 이거 봐봐, 이하나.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하나. 오줌 많이 쌌네.
어디 이안이 넣는 거 볼까?
이하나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응. 아이고, 잘했어요. 또, 또 이거 나봐. 응. 응. 아이고, 잘, 그녀. 오지. 아이고, 잘했어요. 너무 잘하네. <laughs> 또 나가.
동탄 롯데백화점 오픈런.
인사 서비스를 실천하겠습니다. 매장에서
우와. 일요일, 와. 윙? 이렇게 뺐네. 일요일 아침. 이한이가 서랍 뒤지다가 발견한 커튼봉으로 놀고 있어요. 쏙. 오, 링고리 끼우기 키친타월 심해. 딱이네요. 커튼봉. 좀 길긴 할까? 자. 다시. Yes. 또. 오. 오. 네. 싹. 바닥에 던지지 마요. 바닥에 던지는 엔딩으로 끝났습니다. 바닥에 진짜 던지지 마. 쪽쪽이도 다 던지고 아주. 바구니를, 와! 바구니를 만들어줬어요. 얼마나 바구니에 잘 넣을지 모르겠지. 아! 출발해, 이한이 출발. 으이샤. 또 가, 또 가. 사과를 왜 들고 다니시는 거예요? 들고 다니면서 힘들 때마다 먹을 건가요? 맛있으신가요? 그러면 어떻게 먹어요? 앉아서 먹어야지요. 사과 한 입 하시는 건가요? 사과 맛있으신가요? 많이 드셨네요? 아이고, 아이고. 서서 먹어야 제맛인가요?
또 넣어볼까? 아침에 어린이집 가기 전에 얼음놀이 넣었습니다. 아기 싫어? 차가워? 빵빵빵 어잉? 슝 어잉?